예, 우리 함께 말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어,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인생이 완전히 뒤집어, 뒤집어져 버립니다. 어, 누구보다도 사실 예수님을 미워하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는데요. 그렇게 예수를 미워하던 그가 이제는 예수님을 목숨처럼 사랑하게 되고, 어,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복음을 대적했던 이 바울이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에 목숨까지 아끼지 않고 내던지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만약 바울의 인생을 설명할 수 있는 한 단어를 뽑자면 저는 주저없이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표현을 못할 것 같습니다. 자신의 수많은 그 죄악을 뒤덮어버릴 만큼 아주 아주 거대했던 이 하나님의 은혜와 자신의 모든 연약함과 장애와 단점과 어려움을 모두 덮을 만큼 거대한 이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사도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은혜로 뒤덮인 삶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거고요. 오늘은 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본문이 디모데전서라는 이제 서신서인데요. 어, 당시 이 본문을 기록할 당시에 에베소 교회라는 이 교회를 담임하고 있던 사람이 디모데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 이 디모데는 바울이 가장 사랑하고 가장 아끼고 가장 신뢰하는 동역자이면서도 목회자이면서도 양아들이었죠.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서 이 바울과 디모데의 첫 만남을 좀 소개를 하자면 이 차 전도여행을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앞서 이 바울이 첫 번째 전도여행을 떠나면서 루스드라라는 곳에 이제 방문을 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습니다. 돌에 맞고 나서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갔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 그 루스드라에서 살고 있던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그 당시 디모데의 어머니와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전했던 복음을 듣고 먼저 이 디모데의 어머니와 할머니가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영향력이 아들, 손자 디모데에게 전해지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일 차 전도여행이 끝나고 이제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곧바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루스드라를 방문을 하는데요. 이곳에서 디모데를 처음 만납니다. 일 차 때는 예수님을 전혀 믿지 않았던 디모데였다면 이 차 전도여행 때는 이미 예수님을 믿고 너무나도 훌륭하게 자랐던 디모데의 모습을 바울이 목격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 당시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을 할 때 바울을 따라다니던 두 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실라, 그리고 다음 나아가서는 이제 의사 누가가 합류를 하는데, 이곳에서 이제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제안을 합니다. 디모데야, 지금부터 나와 함께 전도여행을 좀 함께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차 전도여행 때, 그리고 앞, 그 뒤로도 계속 이 바울과 함께 했던 동역자 중에 한 명이 디모데라는 사람이었어요. 자, 먼 훗날이 지나고 이 바울이 이제 로마에서 가택연금을 당한 뒤에 이 년이 지납니다. 그리고 나서 풀려나고 나서 다시 한번 마게도니아로 이제 건너가게 되는데요. 마게도니아로 이제 바울이 건너갈 때 함께 그동안 함께 쭉 같이 왔던 이 디모데를 에베소로 갑자기 보내버려요. 에베소 교회의 후임 담임 목사로 이 바울이 파송을 합니다. 원래 에베소 교회를 세운 사람은 이제 바울이었잖아요. 근데 후임 목사로 디모데를 보낸 거예요. 자, 우리가 읽은 이 디모데 전서는요, 에베소 교회를 담당하는 디모데를 위해서 바울이 목회적인 선배로서 권면하는 편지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서신을 통해 일컬어서 많은 신학자들이 이렇게 부르는데 목회 서신이라고 불러요. 자, 바울이 이제 자신의 이제 마지막 여정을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마지막 여정을 보내면서 디모데에게 이제 권면을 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제 권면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본문 서두에 보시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에베소 교회를 맡긴 구체적인 목적을 이제 밝히는데, 당시 에베소 교회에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였냐면 그 당시 만연히 퍼져 있었던 이 헬라 사상으로부터 파생된 아주 이상한 이단의 가르침이 이 교회 안에 많이 들어왔었던 거예요.
바울이 처음 이 에베소 교회를 개척할 당시에는 괜찮았습니다. 교회가 깨끗했고요. 그런데 바울이 떠나고 나서 이 교회에 이상한 교훈과 가르침이 계속 들어오기 시작했던 거죠. 자, 과거 에베소 교회를 개척하고 약 삼 년 넘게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를 사역을 합니다. 자, 이 바울의 입장에서 어쨌든 이 에베소 교회를 세운 사람이잖아요. 이 바울의 입장에서는 아마도 디모데 혼자서 이 에베소 교회를 감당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을 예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럴 만한 몇 가지 좀 이유가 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이 디모데는요, 몸이 굉장히 약했다 그래요. 위장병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무슨 말까지 하냐면 포도주를 좀 먹어라 라고까지 얘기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젊었다, 성경에서는 연소했다라고 좀 표현을 하는데 젊은 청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성격도 다 드러나는데 이 디모데 성격이 굉장히 우유부단한 성격이라고 신학자들이 이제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자, 바울이 이러한 것들을 잘 알았고 무엇보다 이 에베소 교회가 굉장히 어, 쉽지는 않은 교회라는 것을 바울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 디모데를 보내면서도 염려를 했었던 것 같아요. 자, 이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를 회복시킬 차기 목회자로 바울이 보낸 것은요, 디모데가 많이 갖고 있던 그 연약함이라는 게 그대로 있지만 그 연약함을 통해서 오히려 주님의 은혜가 드러날 것을 바울이 기대했다는 거예요. 그 연약함이 그대로 있지만 오히려 그 연약함을 통해 예수님이 드러날 것을, 예수님의 은혜가 드러날 것을 바울이 기대를 하고 이 디모데를 보낸 겁니다. 사랑하는 주님께서 이 디모데의 연약함을 뛰어넘을 아주 큰 은혜를 주실 것을 바울이 기대를 했던 것이죠. 자, 왜냐하면 사실 바울도 이 은혜로 사역했던 사람입니다. 자기 힘 가지고 한 게 아니잖아요. 바울도, 우리가 바울을 정말 위대하게 보고 있는데 바울조차도 주님의 은혜로 사역했던 사람이에요. 그 은혜를 의지하며 사역했던 사람이 바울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디모데를 보낸 거예요. 연약함 투성이지만. 이 바울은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평범한 사람은 아닙니다. 제가 봐도 그래요. 이 신약의 삼분의 일을 썼잖아요. 이 정도면 와 소리가 나와야 됩니다. 그저 간단하게 예수님을 좋아하는 팬 정도가 아니라 제자 정도도 아니고 이 사람은 정말 위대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일컬을 수 있잖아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제자라고 저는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기록한 이 모든 서신서를 잘 보시면요, 바울이 자신을 이제 소개하는 기록이 몇 가지가 좀 있거든요. 근데 서신서를 서두에 쓸 때마다 자기 자신을 소개를 하는데 항상 소개를 할 때마다 이런 표현만 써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름을 받은 바울, 딱 두 가지만 나옵니다.
자기를 소개할 때 나 이런 사람이야, 얼마든지 이력을 소개할 수 있잖아요. 근데 바울이 항상 서신서를 처음에 쓸 때 앞부분의 서문에서는 자신을 표현하기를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름을 받은 바울, 딱 두 가지만 씁니다. 이 소개가 다예요. 바울이 그렇게 많은 일을 했는데도. 자, 주님을 향한 바울의 헌신을 우리가 한번 보고, 전도 여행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정말 아낌없이 내던진 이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보고, 바울이 주님을 위해 당했던 숱한 그 고난과 어려움, 이 모든 것을 우리가 보면요, 솔직히 바울 정도면 자랑할 만도 합니다. 이 정도로 어려움을 겪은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바울이 자기의 의를 드러내질 않아요. 자기가 잘한 것도 굉장히 많은데 드러내지를 않아요. 자랑하기를 굉장히 싫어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오히려 바울은요, 그러한 모든 사역들보다도 항상 자신의 연약함과 죄를 고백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바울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지금까지 모든 복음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는 것을 바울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이 디모데가 비록 연약하지만 에베소 교회의 목회를 잘 감당하리라 굳게 믿어 의심치 않았던 겁니다. 왜? 목회는, 사역은 주님의 은혜로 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디모데의 연약함을 뒤덮을 만한 주님의 뛰어난 은혜와 풍성한 사랑이 그 디모데를 통해서 에베소 교회를 회복시킬 것을 바울이 내다보며 확신을 했던 겁니다. 아들아, 나도 너와 같은 똑같은 사람이야. 디모데 나의 아들아, 나도 너처럼 사실은 주님의 일을 감당할 만한 사람이 아니었단다 라는 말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자신의 모든 연약함과 이 죄를 모두 덮으신 주님의 은혜를 바울이 알려주고자 합니다. 자, 이렇게 이유를 말한 뒤에 이제 바울이 본인의 이제 간증을 시작을 해요. 그게 이제 오늘의 본문입니다. 여러분, 이 간증을 보시면요, 어, 주님께서 바울에게 긍휼을, 이걸 은혜로 좀 표현을 해볼게요. 은혜를 베풀었다고 두 번을 설명을 해요. 십삼 절과 십육 절을 보시면은 긍휼을 입었다, 긍휼을 입은 까닭은 두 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요, 바울의 그 연약함, 바울의 이 죄악을 뒤덮은 은혜가 얼마나 거대하고 컸는지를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자, 십삼 절과 십육 절에서 이 긍휼과 은혜의 거대함이 얼마나 측량할 수 없는 정도인지를 바울이 표현을 하는데요. 자, 십삼 절을 보시면은 바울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비방자, 박해자, 폭행자래요.
사도라고 말도 안 해요. 바울이 하나밖에 없는 이 양아들 디모데에게 자신의 지금 치부를 드러내는 겁니다. 나는 비방자고 박해자고 폭행자였다는 거예요. 예수를 비방함에, 이걸 모독하다는 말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요. 예수를 모독하는 일에 항상 앞장섰던 사람이 바울이었어요. 예수를 따르는 자들을 핍박하는 일에 항상 앞장서던 사람이 바울이었고, 그들이, 그들이 폭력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일을 굉장히 당연시하게 여겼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정작 바울은요, 자기 자신이 그렇게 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서 죄라고 생각을 안 했던 사람이에요. 오히려 나는 아주 잘하고 있다, 나야말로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실제로 만나고 보니까 그의 했던 모든 일들이 사실은 하나님 앞에 가장 악한 일이었다는 것을 바울이 깨달아요. 내가 못할 짓을 저질렀구나, 내가 하면 안 되는 짓을 저질렀구나라는 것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깨닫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하나님의 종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죄인 중에 최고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십오 절을 보실까요? 바울이 이렇게까지 표현을 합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악한 죄인이라는 뜻이에요. 이 말이. 죄인 중에 괴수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근데 이 괴수라는 말이 어떤 괴생명체를 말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말의 원어를 보면요, 바울이 모든 이 세상에 있는 죄인들을 싹 다 모았을 때 자신이 일 등이라는 거예요. 나만큼 죄인은 없다. 나와 같은 죄인이 없다는 뜻이에요. 죄인의 끝판왕이다, 내가. 바울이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까지 바울이 이렇게까지 낮출 수 있을까요? 그동안 해왔던 아주 놀라운 사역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수많은 교회를 세우고. 근데 본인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죄인 중에 괴수다. 내가 죄인들 중에 최고야. 이렇게까지 자기 부인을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예수님을 영접한 사건을 보자면요, 그의 일생일대에 가장 잊지 못할 사건으로 생생하게 남겨졌을 거예요. 바울의 기억 속에, 영혼 속에 잊지 못할 사건, 다메섹 도상입니다. 거기서 완전 깨져버린 거예요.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자신같이 약한 죄인을 만나주신 게 너무 신기한 거죠. 너무 놀라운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을까? 예수님은 바울을 추궁한 적도 없습니다. 바울이 오히려 바울의 모든 죄를 주님 어떻게 하시냐면 은혜로 덮어주세요. 감싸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셨어요. 이거를 신학자들이 표현하기를 동정했다고 표현합니다. 예수님이 바울을 동정했대요. 그렇게 악한 바울을.
바울은 자신이 경험한 이 모든 일들을 주님의 그 은혜와 풍성한 사랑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이해를 못하겠다는 거죠. 왜 나를 만나 주셨는지. 자, 다시 본문 십삼 절과 십육 절을 이렇게 볼게요. 자, 바울이 말합니다. 내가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했기 때문이다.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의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해요. 자, 무슨 말이죠? 바울이 지금 이 말은요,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은혜를 받았다라고 표현하는 게 아닙니다. 이 말은요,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다는 뜻이에요. 불신과 무지는 바울의 책임이었지 주님의 책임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바울의 잘못이었어요. 은혜 받을 자격이 바울 스스로 보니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이 표현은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주님이 친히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바울의 생생한 고백입니다. 바울 자신을 주님 앞에서 정말 미천한 자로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믿고 싶지도 않았고 알고 싶지도 못, 알고 싶지도 않았던 바울 자신을 예수님께서 은혜로 덮으셨다는 거죠. 그 은혜로 덮으셔서 바울의 모든 죄를 다 사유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바울을 높이 드셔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가장 좋은 예, 선례가 되게 하셨습니다. 제자는 이렇게 살아야 돼 라는 거를 바울을 통해 보여주시는 거예요. 바울처럼 살아야 돼. 바울이야말로 나의 참된 종이다, 나의 참된 제자다라는 아주 좋은 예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하나님이 바울을 사랑하셨다는 거죠. 자신같이 악한 죄인도 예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바울이 자랑하는 겁니다. 이게 최고의 자랑인 거예요, 바울이 할 수 있는. 그러므로 바울이 표현한 이 말은 바울의 일생일대의 간증 중에서도 아마 위대한 간증일 겁니다. 바울이 말할 수 있는 최고의 고백일 거예요. 예수님이 나와 같은 사람을 만나주시고 제자로 삼으시고 내가 정말 제자로 좋은 예가 되게 하셨다. 바울이 이토록 자신을 박해자, 핍박자, 폭행자, 죄인 중에 괴수, 죄인 중에 가장 으뜸이라고까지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바울이 경험하기를 자기 자신을 부인하면 부인할수록, 자기 자신을 내려놓으면 내려놓을수록, 낮추면 낮출수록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자신을 만나주시고 자신을 구원해 주신 예수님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신을 알고 계속 낮춰보니까 예수님이 드러나더라. 내가 나를 낮추고 낮춰보니까, 내 자신을 부인하면서 부인해보니까 예수님의 은혜가 드러나더라. 바울이 하는 말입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을 악한 죄인으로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바울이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거죠. 이 정도 위대한 사도 정도면 자신의 치부를 숨길 만도 한데 오히려 드러내는 사람이 바울이었어요. 밑바닥까지 다 긁어내가지고 자기 치부를 드러내는 사람. 이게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하니까 바울을 만나주신 이 주님의 긍휼하심과 주님의 은혜로우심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값지고 풍성하고 측량할 수 없는 은혜라는 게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기 시작해요. 바울을 보니까 주님이 보이는 거예요. 바울을 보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보이는 거예요. 바울을 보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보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요, 우리 주님께서 이 죄인에게 부어 은혜를 부어주실 때에 아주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은 죄가 크면 클수록 은혜도 커져요. 죄가 이 정도면은 이거를 덮을 만큼 커집니다. 은혜가. 죄가 거대하면 거대할수록 은혜가 더 거대해져요. 한계가 없다는 말입니다. 죄악이 깊으면 깊을수록 은혜는 그것을 더 뛰어넘는 깊음을 보여줘요. 이게 성경이 증언하는 은혜입니다. 도무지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더러운 죄가 가득 차는데 그것을 모두 덮고도 남을 만큼 충만한 은혜가 임했다 그래요. 이게 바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바울이 경험한 은혜가 이러한 은혜였던 겁니다. 내가 그렇게 숭악한 죄인이었는데 내가 경험한 은혜를 보니까 그거 다 뛰어넘더라. 그래서 자신의 죄를 자랑하고 자기를 부인하면서 내가 죄인 중에 최고야 라고까지 바울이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 바울 한 사람을 바꾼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바울이 자랑할 수 있었다는 거죠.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 이 디모데, 무너져가는 이 에베소 교회를 담당하게 될 후임 담임 목사인 이 디모데에게 자신의 모든 민낯을 드러냅니다. 어떤 사실 이제 목회를 감당하려면 여러 가지 팁이 좀 필요하잖아요. 우리 인간적 눈으로 보면. 근데 어떤 이 초장부터 바울이 사역의 비결이라든지 뭐 섬김의 비결이라든지 예배의 어떤 퀄리티라든지 어떤 전도의 노하우라든지 그런 걸 말하기도 전에 이거부터 얘기합니다. 너 기억해라. 정말로 바울이 하고 싶었던 말, 아들이잖아요. 아들, 양아들. 그럼 가장 중요한 말 해야 되잖아요. 근데 디모데에게 바울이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이 뭐냐면 은혜라는 거예요.
어떤 직분을 감당하는 것보다도 바울이 생각해 보니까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거대한 은혜를 주셨는지를 아는 거. 우리는요, 은혜로만 설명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존재를 설명할 수 있는 단어가 있다면 은혜밖에 없어요. 우리의 삶이 여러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자들이 은혜 하나 때문에 소생되었다는 거예요. 영생을 가질 수 없는 자들이 영생을 얻었다 그래요. 성경이 이 은혜의 정체를 아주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은혜예요. 창세기 이후로 빼앗겼던 그 영생을 하나님이 다시 주신 겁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죄를 선택한 인간에게 하나님이 다시 한번 영생을 주신 거예요. 모든 성경을 통틀어서 이렇게 은혜를 정확하게 정의 내리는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입은 은혜라는 게 결코 가벼운 게 아니라는 것을 성경이 증언하는 겁니다. 너무나 놀랍다는 거를. 이 바울이 디모데가 앞으로 이 에베소 교회를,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로 사역을 감당하는 것 이전에 먼저 자신에게 임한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직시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디모데야, 목회보다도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목회를 감당하려면, 그 사역을 감당하려면, 그 사명을 감당하려면 먼저 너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를 너가 알아야 된다. 이걸 알지 못하면 다 실패한다는 거예요. 사역이든 목회든 사명이든 어떤 일이든 이 은혜를 모르면 다 고꾸라질 수 있다는 거죠. 예수의 제자라면 그 은혜를 가지고 모든 선한 싸움을 하는 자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얘기해 주고 싶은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바울도 자격이 없고요, 디모데도 자격이 없고, 우리들도 사실 주님의 제자가 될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불러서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도 허락해 주시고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의 제자로 삼아 주셨답니다. 한 죄인이 예수의 제자가 되기까지 먼저 우리 주님께서 정말 많이 인내하셨다 그래요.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인내하셨다는 말입니다. 풍성한 긍휼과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셨으니 이제 예수님의 제자라면 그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자신의 연약함을 다 덮은 은혜, 자신의 죄를 완전히 덮어버린 그 은혜, 자신의 단점조차도 뒤덮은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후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주님의 사랑받는 제자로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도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교회 안에 사실 은혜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통용되는 말입니다. 근데 은혜만큼 생각을 해보니까 무거운 단어가 없는 것 같아요. 결코 가벼운 단어가 아닙니다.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세상 지식 가지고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의 제자는 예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예수의 제자는 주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만 가지고도 살 수 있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복을 받고 제자로 능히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은혜가 먼저 나에게 임하기를 기도를 해야 되고, 그 은혜가 나의 사역에, 나의 가정에, 나의 일터에, 나의 삶에, 나의 자녀에게, 우리의 교회에 임하기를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모든 우리 자신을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예배 목적이 그거 아니겠어요? 은혜 구하는 거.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모든 목적이 다 그거 아니겠어요? 은혜 구하는 거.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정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 하나만 가지고도 부유해질 수 있는 사람, 그게 심령이 가난한 자잖아요. 주님 한 분만 가지고도 거뜬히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사람, 그게 심령이 가난한 자잖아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부유하고 교만한 이 모든 심령을 모두 비워주셔서 성령의 불로 태워주셔서 주님 한 분만 앉으시도록, 주님의 은혜만 가득 차도록, 주님의 살아있는 그 임재가 가득해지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주의 은혜만 담기는 거룩한 잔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정말 주님의 은혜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만나 주십시오.